매직펜 알파라는 판서 프로그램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만약에 선생님들이 수업하실 자료가 앞쪽에 이렇게 식으로 띄어져 있다 라고 하시면 그냥 펜 버튼 한 번만 클릭을 하시고 펜 버튼 누르시고 굵기 조절, 색상 선택 하신 다음에 그냥 원하시는 위치에 바로 판서를 진행하시면서 수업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우개 같은 경우에도 그냥 손바닥으로 바로 수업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저희가 이런 지우개를 제공을 따로 해드리고 있고요. 지우개를 제공을 해드린 이유가 이제 손에 땀 같은 거 나시는 분들은 이게 지우개 잘 활성화가 안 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전자기기에 이제 손 갖다 대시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런 거 제공해서 지우개는 자체 제작해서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만약 바로 이렇게 판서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지만 이 한 부분, 한 부분만 저희가 한 부분만 캡처를 해갖고 이렇게 가, 가지고 오셔서 크게 한 곳에 띄어서 펜 눌러서 한쪽에다가 이렇게 설명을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설명을 진행을 하다 보면 이제 공간이 부족할 수가 있는데 저희 판서 프로그램 안에는 제스처 기능이 탑재가 진행이 되어 있고요. 한 손가락은 판서를 진행하는 거고 세 손가락은 무한 판서 기능이라고 해서 이렇게 밀면서 수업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팔십육 인치, 팔십육 인치 전자칠판이라고 해서 팔십육 인치 안에만 판서를 진행하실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쭉 밀면서 무한정으로 판서를 진행을 하실 수 있는 공간 활용이, 공간 활용에 용이한 전자칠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수업 진행하시다가 글씨를 잘못 썼다 라고 하시면 두 개의 손가락으로 획을 밀면 이제 작업 되돌리기 기능까지도 이렇게 탑재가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원상복귀하고 싶으시면 원상복귀 버튼 한번 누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수업하신 내용을 학생들한테 바로 보내고 싶다 라고 하시면 큐알코드 기능이라고 해서 큐알코드 버튼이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뭐 선생님들 한번 찍어보실 분들 있으면 찍어보시면 이렇게 찍어 바로 찍게 시키고, 네. 찍으시면 바로 보여, 그 보내주실 수 있는 이런 용이한 기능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옛날 같은 경우는 뭐 선생님들이 인쇄해서 보내준다든지 아니면 메일로 해서 그런 식으로 보내주셨을 텐데 바로 큐알코드만 찍으시면 학생들한테 보내주실 수 있는 이런 기능 탑재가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판서 프로그램 안에는 이런 배경 같은 이미지들이 기본적으로 네, 모선지나 뭐 함수 그래프, 뭐 영어 노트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희 아까 이 판서 프로그램은 자체 제작을 했기 때문에 저희 회사의 연구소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필요하시면 만약에 필요하신 배경이나 필요하신 기능들이 안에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하시면 설정에 들어가시면 저희 업데이트 확인이라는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청하신, 요청하신, 그 필요하신 배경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가 말씀만 해주시면 바로 그때그때 연구소에서 저희가 추가를 해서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업데이트 진행을 계속 해, 꾸준하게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원격 지원 버튼이라고 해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희가 학교에 저희가 매니저 한 분씩을 지정을 해드려서 원격으로도 저희가 계속 꾸준하게 지-, 관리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선생님들이 수업을 진행을 하시다가 만약에 이 일 학년 일 반, 일 학년 일 반 수업을 진행을 하시고 이 수업을 바로 이어서 만약에 수업을 진행을 하고 싶으시면 저장하시는 버튼이 저희는 좀 특별하게 되어 있고요. 저장하기 바탕화면 저장하시면 똑같은 프로그램이 이런 식으로 똑같이 생성이 되고요. 이걸로 실행하셨으면 이런 식으로 그 수업하셨던 내용을 그대로 바로 수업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수업 설명이 지금 윈도우 체제에서의 이제 수업 방식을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은 안드로이드 체제에서의 이제 수업.